성 요한 세례자의 수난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울산대리구 선교사목국장 김영훈 미카엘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헤로데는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붙잡아 감옥에 묶어둔 일이 있었다. 그의 동생 필리포스의 아내 헤로디아 때문이었는데 헤로데가 이 여자와 혼인하였던 것이다. 그래서 요한은 헤로데에게 동생의 아내를 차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고 여러 차례 말하였다. 헤로디아는 요한에게 앙심을 품고 그를 죽이려고 하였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였다. 헤로데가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그를 두려워하며 보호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말을 들을 때 몹시 당황해하면서도 기꺼이 듣곤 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좋은 기회가 왔다. 헤로데가 자기 생일에 고관들과 무관들과 갈릴래아의 유지들을 청하여 잔치를 베풀었다. 그 자리에 헤로디아의 딸이 들어가 춤을 추어 헤로데와 그의 손님들을 즐겁게 하였다. 그래서 임금은 그 소녀에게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나에게 청하여라. 너에게 주겠다 하고 말할 뿐만 아니라 네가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 내 왕국의 절반이라도 너에게 주겠다 하고 굳게 맹세까지 하였다. 소녀가 나가서 자기 어머니에게 무엇을 청할까요? 하자 그 여자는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요구하여라 하고 일렀다. 소녀는 곧 서둘러 임금에게 가서 당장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 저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청하였다. 임금은 몹시 괴로웠지만 맹세까지 하였고 또 손님들 앞이라 그의 청을 물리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임금은 곧 경비병을 보내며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고 명령하였다. 경비병이 물러가 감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머리를 쟁반에 담아다가 소녀에게 주자 소녀는 그것을 자기 어머니에게 주었다. 그 뒤에 요한의 제자들이 소문을 듣고 가서 그의 주검을 거두어 무덤에 모셨다.
참 예수님, 애청자 여러분, 저는 울산대리구 선교사목국장 김영훈 미카엘 신부입니다. 당시 세례자 요한의 명성은 대단했습니다. 잘 알다시피 광야에서 들꿀과 메뚜기로 연명하며 금욕 생활을 한 그는 요르단강에서 세례운동을 펼치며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의 경종을 울렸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도 한때 세례자 요한의 제자였던 분도 있지요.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참된 영적 스승이요 예언자 중에 예언자라고 인식되었던 것 같습니다. 헤로데 역시도 세례자 요한을 특별히 여겼습니다. 오늘 복음에 이런 대목이 나오지요. 헤로데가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그를 두려워하며 보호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말을 들을 때 몹시 당황해하면서도 기꺼이 듣곤 하였기 때문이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헤로데지만 세례자 요한의 종교적 권위 앞에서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헤로데는 어처구니 없게도 잔치의 흥에 취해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고 맙니다. 불미스러운 자신의 결혼 문제로 세례자 요한에게 앙심을 품고 있던 헤로디아의 딸에게 무슨 소원이라도 다 들어주겠다고 공언하게 되고, 결국 헤로디아의 사주를 받은 딸은 세례자 요한의 목을 요구하게 됩니다. 헤로데는 절대군주라는 자기 체면 때문에 한번 뱉은 말을 번복할 수 없었고, 불륜이라는 불명예를 안은 채 아무 명분도 없이 예언자를 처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두고서 세례자 요한의 환생이라고 여기면서 평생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역사 속에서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입니다. 세기사 안에서 헤로데와 같은 군주가 어디 한둘이었겠습니까? 헤로데는 하느님 없는 권력의 상징입니다. 정의와 진리를 외면하는 권력자는 결국 역사 앞에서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오점을 남깁니다. 그런데 곰곰이 묵상해 보면 헤로데는 바로 지금의 나일 수 있습니다. 비록 권력자는 아니지만 나는 일상 속에서 권력을 지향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대상이 가족이든 직장 동료이든 성당 교우이든 나는 그들을 지배해야 하고 통제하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는 내 위치에서 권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자녀에 대해서 부모로서, 부하에 대해서 직장 상사로서, 일반 신자에 대해서 사목위원으로서 등 나도 모르게 군림하려 듭니다. 그러나 하느님 없는 권력과 권위는 탐욕과 불의를 낳습니다. 권력에 취한 자는 자신을 향한 충고와 직언을 싫어합니다. 또 하느님 앞에서 자신을 낮출 줄 모르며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권력의 속성은 아집과 교만일지 모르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참된 권위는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세례자 요한처럼 자신의 욕망을 절제하고 불의와 타협하지 않으며 하느님의 뜻을 위해 자신을 기꺼이 바칠 수 있을 때 주어지는 것이 아닐런지요. 오늘 하루를 살면서 내 안에 있는 불의한 헤로데를 버리고 세례자 요한의 정신이 충만하기를 바라봅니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울산대리구 선교사목국장 김영훈 미카엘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김영훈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